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아, 오늘도 예, 테슬라 이야기를 어제 이어서 보조금 얘기가 조금 예, 댓글에서 많이 보였고, 제가 그런 의도로 얘기를 한 게 아닌데 제 포인트는 포인트가 좀 잘못 전달된 것 같아서 간만에 보조금을 또 제가 옛날에 각 주별로 보조금을 얘기했지만 또 최신 이게 계속 바뀌니까요. 업데이트를 하면서 얼마나 테슬라가 대단한지를 예, 그 정도까지라고 저는 생각 개인적으로 예, 생각하지 않지만 시장 상황은 그 정도로 테슬라가 엄청 대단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보조금을 상세히 댓글에서의 정보들과 이걸 제가 또 추가로 찾아서 좀 더 정밀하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당연히 본게임 가기 전에 팽이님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제 이야기는 주로 미국 얘기인데 예, 뭐 한국에서는 그게 제조사로 직접 지불이 되나? 근데 그때 그 댓글은 그렇기 때문에 뭐 소비자한테 큰 이득이 없고 뭐 보조금은 그냥 푼돈이지 자기가 원하는 차를 사는데 그 정도에 휘말리지 않는다는 등 그거에 이어서, 그러니까 제가 보조금에 대한 역할을 좀 크게 얘기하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비판적인 의견을 제시해서 제가 어제 그렇게 표현을 한 거지, 한국에서 뭐 그게 제조사를 가든 뭐 미국에서 이제 소비자한테 직접 찔러주든 예, 뭐 소비자가 이득 보는 거는 예, 매한가지인데 그게 시장에 정말 막대한 영향을 미친다라는 게 지금까지도 최근 뉴스나 데이터만 보더라도 너무너무 잘 나와 있어서, 그리고 테슬라가 어떤 싸움을 지금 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최신 정보로 리마인드 해드릴까 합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보조금 없으면은 내연기관 회사들은요 그렇게 못 팔죠. 예, 격차가 너무 심한데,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는 예, 지금 모바일 서비스 와서 제 모델 S를 고쳤거든요. 그 판넬 조금 떨어져 나간 거. 음, 잘 고쳤을 리가 없죠. 예, 그냥 뭐 봉합하는 수준이지. 예. 아, 나중에 영상 또 찍어서 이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마감 보면 가슴이 쓰라린 면이 있습니다. 이게 테슬라의 단점인데 그 외의 것들은 뭐 환상적이죠. 그렇지만 예, 불러서 빨리 오는 모바일 서비스 참 좋긴 한데 예, 뭔가 그래서 제가 좀 실망한 걸 얘기하더니 일론 머스크한테 트윗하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점이 있지만, 그러니까 그런 걸 고려하면은 이 정도 격차가, 근데 시장에서는 어마무시한 격차가 나죠. 이제 이게 캘리포니아에서 운영하는, 예, 이제 본게임으로 가서 이게 보조금 프로그램입니다. 무지무지 많더라고요. 예, 댓글에 남겨주신 대로 와, 전기차 천국답게 더 황당한 거는 Bay Area Air Quality Management District이라고 해서 이거는 maximum 인센티브가 구천오백 달러입니다. 물론 예, 소득 연동돼 있기 때문에 소득이 많으신 분들은 이걸 타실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Federal Tax Credit 칠천오백 달러. 소득 관계없이 차종 관계없이 그냥 받을 수 있는 건 캘리포니아 Clean Fuel Reward 요 정도고 다른 것들들은 소득 연동 및 그리고 비싼 차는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산 모델 S 같은 경우 예, 해당 사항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에서는 maximum 저소득이고 federal credit까지 하면 예, 이게 이게 잘하면 조합이 어느 정도는 그래서 근데 그래서 제가 그냥 만 달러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게 아예 없는 주가 있고요. 뉴욕 같은 데도 조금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렇게 복잡하게 운영하진 않았습니다. 제가 있을 때. 근데 캘리포니아는 와, 이건 뭐 진짜 장난이 아니더군요. 뭐 이렇게 지원책이 많은지. 그러니까 일부 중복되기도 하고 중복이 안 될 수도 있고 소득에 연동돼 있기도 하고 그러니까 본인의 상황에 맞게 잘 찾으셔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올해 삼월 십오 일자로 테슬라는 가격을 너무 많이 올려가지고 여기 due to recent price increase라고 써있죠. 예, 테슬라 전 차종이 eligible 하지 않습니다. 근데 물론 이 전에 오더를 내리면은 그걸 이제 좀 서류를 변경해서 내면 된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통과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게 좀 복잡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되네 안 되네 약간 말들이 있긴 한데 어쨌든 삼월 십오 일 이후로는 예, 주문하신 분들은 예, 전혀 해당이 없습니다. 근데도 주문이 폭주하죠. 이미 tax credit, federal tax credit은 애찌녁에 날라갔고 어, 이런 주에서 왜 알게 모르게 이게 끝났어도 알게 모르게 준다는 댓글도 있었지만 제가 이미 이걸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점점 점점 싼 차와 소득 연동으로 대부분의 주들이 지원하는 주들이 옮겨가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는 이미 보조금을 빠르게 작년부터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전기차 천국인 캘리포니아나 몇 개 주들이 조금 더 지원을 해줬는데 삼월 십오 일자로 완전히 drop이 됐습니다. 아예 그냥 거의 지원을 못 받고 지금 내연기관하고 싸우는 겁니다. 반면에 이거 들어가서 해당되는 차 보면요. 예, 저렴한 차들, 예, 우리가 알고 있는 다 거의 다 해당됩니다. 아, 물론 지엠 안 되죠. 지엠 다 해먹었으니까. 그렇지만 캘리포니아 이거 주에서 주는 건 예, 가능합니다. 도대체 이게 얼마입니까? 그래서 제가 평균 그냥 칠천오백 달러에 이래저래 어떤 소득이라든지 평균적인 걸 얘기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개인적인 것들, 미국에 계신 분들들은 직접 이거를 자기 상황에 맞게 되는지 안 되는지 자세히 읽어보시고 좀 복잡한데 따져보시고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제가 쉽게 만 달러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예, 천삼백만 원이나 넣어주는데 예, 그게 무슨 네 집 개 이름도 아니고, 그리고 대부분 예, 폭스바겐 아이디포를 보면 알겠지만 예, 지금 가격이 한 사만? 근데 지금 얘네 지금 엄청 못 팔죠. 그래서 삼만 오천 달러의 배터리가 작은 모델. 제가 지난번에 판매량이 예, 얘는 심각하게, 그러니까 저도 참 이상한 게 내연기관 회사들이 마감도 좋고 예, 뭐 자율주행적인 측면이나 다른 건 부족할지라도 지금 테슬라의 불만족스러운 거는 잘 하지 않습니까? 근데 판매량을 보면은 월천을 못 팔아요. 이 큰 시장에서. 아이디포 나오면 뭐 다 죽네 뭐하네 그러는데 이 정도로 이 분기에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폭스바겐이 뭘 하냐면 배터리를 좀 작게 주행거리를 줄이고 더 싼 모델, 미국에서 생산하는, 그리고 베이스 프라이스가 아마 삼만 오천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기사에도 나오죠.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라든지 포드 마기, 기아 이브이식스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나름 잘 파는데 얘는 왜 이렇게 못 파냐라는 거죠. 저도 이게 좀 신기한데 이 정도까지는 저도 좀 받아들이기가 어렵지만 근데 시장이 그렇다라는 거죠. 도대체 얼마나 차를 바보같이 만들었으면은 그 정도라고 저는 생각이 안 되는데 판매량이 이렇게 처참하냐는 거죠. 아, 반도체 부족 때문에 느리게 어, 주문에도 오래 걸립니다. 근데 그럼 제조사한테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만 달러나 찔러주는데 지금 환율로 천삼백만 원이나 누구는 찔러주고 다른 친구는 더 비싼데 돈을 한 푼도 안 찔러주는데, 혹은 진짜 찔끔 일부 주들에서는 그 정도 받고 지금 게임을 하는데 지금 테슬라의 누적 판매량은 예, 삼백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지금 쓰리랑 Y는 예, 장난이 아니죠. 둘이 합치면 거의 뭐 이백사십만 대 왔네요. 그래프 곡선을 보십시오. 이, 변, 이 변하는 기울기. 그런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제가 이 보조금을 더 알아보더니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아니 이 정도로 차이가 나는데, 그리고 댓글에 보면은 예, 보조금 따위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차랑 연결이 안 되지만 또 비판적인 글들을 보면은 예, 저는 그 항상 이혼 변호사라든지 이렇게 양쪽 말을 합쳐보면 그냥 조사할 필요 없이 다 나온다. 그 가격은 아니지 않냐. 아무리 테슬라가 좋아도 결국은 가성비와 돈에 연관돼 있지 않습니까? 그 이론을 얘기하면 결국 돈이 문제인 거지. 그리고 사만 달러, 삼만 오천 달러 하는 차에 만 달러 가까이 찔러주는데 그게 영향이 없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싸우고 있는 상황에서 판매량이 내연기관이 파는 전기차가 그 정도로 올라온 겁니다. 이게 근데 천년만년 주는 게 아닙니다. 제가 어제도 얘기했죠. 그리고 토요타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팔아먹다가, 물론 여기 fuel cell도 있습니다. 더 주는데 이것도 야금야금 팔다가 뭐 몇 대는 아니지만 이래저래 몇 개 몇 개씩 팔다가 이제 토요타도 거의 끝나가는데, 이거 없이 과연 전기차를 테슬라랑 붙으면 결과가 어떨까요? 그 정도를 전혀 사람들이 생각을 못하고 지금 이제 많이 쫓아왔네, 줄었네 그러는데 거기까지 오게 된 계기는 예, 미국 정부랑 주정부가 열심히 돈을 퍼줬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게 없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난리 납니다. 그러니까 빨리 그 기간 안에 경쟁력을 회복을 해야겠죠. 예, 아이오닉 식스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저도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과연 이 폭스바겐의 아이디포의 저렴한 모델이 지금 봐라, 아이오닉 파이브나 포드 마기 기아 이브이식스를 보면서 지금 폭스바겐이 생각하는 거는 가격을 낮추면은 이게 회복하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야, 그럼 정말 싼데 근데 이렇게 안 팔린단 말인가? 못 만들었을 수도 있죠, 반도체 이슈 때문에. 근데 그러면 제조사한테 진짜 심각한 게, 아니 <laughs> 다시 한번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만 달러씩이나 꽂아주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뭐 비싼 돈을 줘서라도 반도체를 끌어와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업이라는 건 이윤을 극대화하는 거고 내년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매년 정말 고비 고비가 있는데 뭐 이거를 나중에 천천히 파먹으면서 뭐 경쟁력을 회복하고 뭐 타이밍을 잰다, 그럴 여지가 있나요? 지금 여유가? 어, 지금 빨리빨리 만들어서 저 보조금을 파서 최대한의 단기적인 이득을 계속 끌어가야 되는 게 기업의 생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제가 굉장히 오히려 예, 좀 더 비판적이고 이게 객관적인 거지, 시장 상황은 처참하다는 거죠. 저거 떨어지는 순간에 그러니까 빨리 경쟁력을 올려야죠. 그러니까 배터리도 스스로 만들어야 되고 가격 경쟁력을 그래서 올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거는 일종의 어느 정도 착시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테슬라는 삼월 십오일부로 예, 완전히 아, 예, 완전히 이제 거의 예, 이거 말고는 참 쉽지 않다. 근데 지금 내연기관들은 전기차 친화적인 데서는 이제 엄청난 보조금을 껴안고 예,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가 주는 어떤 환상적인 경험, 슈퍼차저라든지 주행보조라든지 이게 그 가격을 월등히 상회한다라고도 얘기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도 없이 지금 거의 뭐 다 그냥 방어막은 다 누구 보조해 주지도 않고 이 정도의 판매량과 예약률을 보인다라는 게 저는 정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대단하고요. 이 정도까지 살, 야, 근데 시장은 그렇다라는 거죠. 물론 저는 테슬라가 리딩하는데 전혀 예, 반대하지 않습니다. 반론의 여, 여지가 없고 당연히 리딩한, 리딩하는 기업인 건 뭐 당연히 동의를 하는데, 여전히 그런 이런 정도의 상황에서도 이 정도의 인기도를 보여준다라는 게 너무 놀라서 제 예상한 걸 오, 오히려 예, 상회한다라는 거죠. 자, 이제 스타링크를 슈퍼차저에 설치를 벌써 스타트를 했답니다. 이제 슈퍼차저에 가서 빠른 인터넷, 슈퍼, 이제 스타링크를 통한 어, 제가 스타링크를 가져가서 이제 슈퍼차저 충전하면서 이제 그런 걸 생각을 했는데 아예 편히 이제 테슬라가 이제 확장을 해가고 있다라는 거죠. 어, 아직은 이제 테스트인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premium connectivity라고 한 달에 한 십 불인데 이러면 이제 엘티이를 통해서 지금 저는 일 년 동안, 요즘은 근데 새로 사시는 분들은 그게 한 달인가 더 줄었죠. 근데 전에 산 사람들은 일 년씩 공짜로 줬거든요. 그래서 잘 쓰고 있긴 한데, 그러면서 넷플릭스도 제가 이렇게 시청하고 기묘한 이야기, 스트레인지 그것도 잘 보고 있고 충전하면서 영화도 보고 참 좋긴 한데요. 스타링크가 아마 결합된 상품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오면은 예, 스타링크를 캔슬하면, 아 근데 근데 그건 이제 오지에 가면 쓰기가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한번 예, 이 플랜은 가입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비자한테 이렇게 서포트를 잘해주는 경험, 이런 것들을 해줄 수 있는 회사가 지금 얘밖에 없고, 이런 것들이 회사의 이미지를 다시 제고시키는 게 아닌가, 이런 면들에서 좀 압도적인 면들이 느껴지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예, 제가 생각해도 야, 이, 이 <laughs> 보조금 받아도 월천이 안 된다라는 게, 그리고 못 만들었으면 못 만드는 대로 세상에 저렇게 돈을 찔러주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만들어서 이거를 파먹어야지. 아, 이해가 참 안 되는 시장이다. 아, 그리고 요즘 예, 그 테슬라의 사건 사고 뭐 여전히 조금 조금씩 오토파일럿 얘기들이 조금 있죠. 그 조사라든지 사고에 대해서. 어, 근데 이쪽 자동차 업계가 리콜과 그런 조사의 시궁창입니다. 단지 테슬라가 너무 리딩을 하기 때문에, 관심도가 높기 때문에 spotlight를 저는 많이 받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연기관은 그냥 매주, 제가 옛날에 한번 어, 리콜에 대해서 제대로 리뷰를 한 적이 있죠. 매년 얼마만큼의 리콜을 때리고 얼마만큼의 금액을, 예, <laughs> 해당되는 차가 수천만 대에서 최대 몇억 대도 찍었습니다. 미국 내에서 해당 차량이. 이렇듯 그냥 자동차의 역사는 미국 내에서 그냥 매주 제가 계속 얘기를 하죠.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지만 할 게 없으면 리콜이나 읽어볼까. 그럼 도대체 차를 몰 수가 없다는. 예, 마기도 벌써 이제 심지어는 여기도 소송 걸렸거든요. Safety defect로. 뭐 이런 일은 비일비재합니다. 근데 아무도 관심이 없죠. 현대차라고 피해가겠습니까? 예, 그 화재에 관한 거. 근데 이번에는 딴 모델이 또 걸렸습니다. 옛날 거 아닙니다. 칠월 칠일 기사고요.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예, 아이오닉 파이브 아닙니다. 이천십팔 년형. 어, 기아도 걸렸고요. 근데 뭐 현대만 이렇게 걸리는 게 아니라 닛산, 포드, 뭐 캐딜락, 그냥 매주 리콜이 계속 터집니다. 이 현대 걸린 거 보니까 또 몇만 된 것 같던데. 근데 뭐 그건 뭐 포드도 그렇고 매주 혹은 매달 그냥 뭐 몇만 대 수십만 대 그냥 모든 브랜드에서 계속 이런 문제점들을 계속 얘기합니다. 현대기아차는 이거 말고도 뭐 또 충돌 났을 시에 벨트의 그 인플레이션이나 그 에어백 관련해서 또 뭐가 말이 많은 것 같은데, 근데 이런 거는 이제 관심도가 아무래도 소비자들이 그러니까 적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지, 자동차는 예, 이런 것들을 늘 껴안고 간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제가 말하는 차, 테슬라는 예, 좀 양반인 것 같다. 근데 완벽하진 않다 라는 걸 얘기하고 싶었고요. 근데 아무도 관심이 없길래 내연기관들은 좀 어떤지, 아 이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약간 테슬라하고도 좀 관련이 있지만 많은 분들이 또 주식 투자를 하기도 하지만 실리콘밸리에서 제가 아, 의외로 이런 부분들은 좀 느껴져서 주식의 좀 순기능, 주식 옵션 이런 것들 순기능을 얘기할까 하는데요. 예, 마지막 테슬라 이야기를 넘어가기 전에 에스이씨에 가면은 아예 주식이 뭔지, 어, 주식 교육하는 프로그램이라든지 영상 이런 게 정부 어, 에스이씨 기관의 invest 닷 지오브이에서 이게 아주 친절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주식이 투기로 좀 인식되는 면이 없지 않아서 이제 근로에서 벌지 않는 돈에 대해서 좀 안 좋게 보는 것도 있죠. 근데 여기서는 미국은 아무래도 자본주의의 꽃답게 이제 주식에 대해서 순기능을 많이 얘기하는데, 다른 순기능을 여기 와서 제가 좀 느낀 게 있어서, 아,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근데 좋은 점 이런 면들은 한번 얘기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러니까 무한 경쟁 사회에서 이제 회사 내에서도 정치가 있고요. 사람이 모이면 어디든지 정치적인 문제들이 생기죠. 어, 경쟁도 심하고 좀 더 승자 독식하고 협업이 많이 줄어가는 추세인데, 어, 꼭 그렇다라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제가 안드레 카파시가 떠났을 때의 느낌을 좀 더 잘 설명하기 위해서 이걸 좀 가져오기도 하긴 한 건데, 어, 테슬라도 스타트업 같이 조그만 회사로 좀 시작을 했으니까요. 안드레 카파시가 조인했을 때도 이렇게까지 클 거라고는, 예. 아무도 그게 오 년 전이니까요. 안드레 카파시가 조, 조인한 게. 그때 아마 조인했으면 이제 많은 스톡 옵션들을 받았을 텐데요. 이 스톡의 힘이 얼마나 무섭냐면은 이 회사가 잘 돼야지 그 가진 stock equity가 상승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협업을 오히려 더 잘 도와줍니다. 어, 자기가 아무래도 회사의 입지나 이런 것도 고려를 해야겠지만 이 회사가 성장을 하게 되면 주식이 급성장하기 때문에 옆 친구가 좀 잘 해줘야 같이 혼자서 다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서로 좀 못하더라도 서로 부족한 점들을 보완해 준다라든지 각자 받은 스톡 옵션들이 있으니까 그 스톡 옵션이나 아니면 알에스유 그 주식이 대박이 나기를 기대하면서 협업이 잘 되는 거를 이끌어내기도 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회사가 잘 되는 게 그걸로써 돌아오는 이득이 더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슨 일도 발생하냐면 오 년간 아마 일했으면은 많은 스톡 옵션을 행사했을 테고 정말 진짜 많은 주식을, 아, 뭐 물론 일론 머스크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인 치고는 어마무시한 주식을 보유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내 능력이 회사에 큰 기여를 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아, 내가 회사에 데미지를 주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면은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을 찾아서 자기가 오히려 내려가고 그 사람을 앉히려고 합니다. 왜? 그 사람이 와서 회사를 더 키워주면 내 주식 가격이 훨씬 더 뛰니까, 그게 내가 여기서 위치를 공고히 하고 연봉을 지켜내는 것보다 더 큰 value를 장기적으로 줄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회사를 생각해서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이런 것도 가능하더라는 거죠. 그게 스톡 옵션이나 이게 스톡의 순기능이라고 생각하는데 대부분 스타트업은 옵션으로 받습니다. 어, 참고로 알에스유, Restrict Stock Unit이라는 거는 이게 큰 대기업들한테 주로 되는 건데 그냥 그냥 주식을 그냥 꽂아주는 거죠. 근데 이건 아마 일정 기간 lock-up이 있을 테고 못 팔 테고 이제 끝나면 이제 팔 수 있는데 이건 옵션이 아니라 현물을 그냥 찔러주는 거고, 옵션은 일정 시간에 일정 가격으로 스톡을 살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겁니다. 근데 시중가보다 월등히 싸기 때문에 그 차액을 먹는 거죠. 그렇지만 그 옵션을 행사하기 위해선 일론 머스크처럼 예, 뭐 대출을 받든 아니면 뭐 있는 주식을 팔아서 어떻게든 그 어떻게든 자금을 밀어넣을 자금을 구해갖고 와야죠. 근데 이제 그 차액이 크니까 밀어넣어서 그 주식 받고 팔면은 예, 그 차액만큼을 먹으니까. 근데 바로 팔면 세금 많이 내겠죠. 이런 두 가지 이 동네에 크게 있는데 주식을 그렇게 크게 그런 원동력, 그러니까 뭉뚱그려서 저는 스톡 옵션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그렇게 하니까. 그런 것들이 이 회사의 협업을 이끌어내고 장기적으로 회사의 빅픽처에 도움이 되게 해주고 어, 그런 것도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장점만 얘기한 겁니다. 주식의 단점도 있기 때문에. 예, 한국은 그게 좀 더 심각하게 부각되는 것 같은데 결코 단점이 없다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의외로 이런 면도 이 실리콘밸리에는 그런 게 좀 순기능으로 잘 자리 잡아서 회사가 같이 커지게, 그러니까 정말로 이 회사의 지분, 내가 주인의식이 갖는 그런 효과를 내주는 거를, 이런 것들을 주변에서 보게 돼서, 아, 이 진짜 무한 경쟁 사회에 또 이런 협업을 이끌어낼 수도 있구나라는 거를 예, 느껴서 이건 꼭 여러분들과 쉐어하고 싶었습니다. 자, 마지막은 예, 테슬라 늘 소송, 아까 오토파일럿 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들도 다 리콜 걸린다 그랬죠. 이 오토파일럿 문제도 지금 뭐 독일도 있고요. 그 시간상 다음에 또 소개를 하기로 하고요. 어, 이천십팔 년에 플로리다에서 모델 S가 크래쉬 나는 사고가 났는데 예, 그 소송을 걸었습니다. 그 부모가. 이게 teenager, 이렇게 십 대가 사고 낸 건데 여기 보면 기사 타이틀대로 이게, 이거는 판결문에도 나와 있는데 테슬라가 잘못한 건 일 퍼센트밖에 안 될지라도 차에 그런 사고가 났으면은 예, 배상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한 텐 밀리언 달러인가? 역시 소송의 나라답게. 예, 참 그러니까 자동차가 어려운 거죠. 지금 테슬라가 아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서 오티에이로 In Memory of Barrett Riley라고 해서 이, 이 친구가 이제 사고를 내서 이제 부모차죠. 부모차 모델 S를 사고 내서 이제 안타까운 사고를 당했는데 부모가 티, 자기 그러니까 십 대가 움, 움직일 줄 알고 어, 그때는 이 업데이트가 없었으니까 그때는 그래서 이 speed limit을 따로 이제 설치를 했는데 그 애가 다른 dealership에 가가지고 다른 데 가가지고 그걸 해제시켜 버렸습니다. 그리고 몰고 다닌 거죠. 그러고 나서 과속으로 사고가 났는데 이제 테슬라 입장에서는 그렇게 고속으로 사고 나서 살아날 수 있는 차는 거의 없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테슬라 측에 예, 이런 이런지언정 이제 배상을 그 정도 해야 된다. 그리고 부가적으로 이제 배터리 화재에도 걸려 있었기 때문에 저는 요렇게 흘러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쨌든 테슬라가 기여한 liable은 잘못은 적지만 참 이 자동차의 세계가 어렵다라는 점과 그거를 기억하면서 이렇게 오티에이로 이제 손쉽게 차량의 speed limit을 제어해주는 참 테슬라답다라는, 이제는 차량 주인이 더 컨트롤 할 수 있게끔 이런 거를 오티에이 해주는, 그래도 뒤늦게나마 이걸 더 잘 컨트롤 할 수 있게 해준 테슬라도 예, 그나마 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이런 사고가 없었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이 발전하면서 더 없어지겠죠. 이렇게 종합적인 경험을 더 좋게 선사해주는 테슬라가 그나마 그래도 여전히 오늘 보조금부터 해서 낫지 않나 라는 걸 오늘 종합적으로 좀 이렇게 다시 한번 예, 저도 제대로 느끼지 않았나 싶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